사람 일이라는 게 언제 어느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
사장님, 여기서 사장님의 선택은 어떻게 되십니까?
짝거를 건 세계 대결. 비추털! 비추털! 좋아, 진짜 딱대 진짜. 사람이 말이야. 어? 근데 어, 아셔야 돼요. 지면은 당신도 밀어야 돼. 어떻게 될지 몰라. 사람 일. 털 한번 싹 밀려봐야지. 그 다음에 이제 그거 하지. 후회하지. 제가 태어난 그 모습 그대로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흥의 피켓을 만들지. 그래서 오늘 <laughs> 오늘 뭐 할 거죠?
아니야, 일단 그래서 서로 유리 잘하는 거 두 개 한 넣어서 운요소 두 개, 알까기 윷놀이가 운요소 두, 삼 번, 사 번이 본인들이 잘하는 거야 지금.
자, 딱 대십시오. 뭐, 뭐 했어?
좋다.
어이 새끼! 나가! 그렇지, 그렇지. 왜? 사람 살려! 아! 그렇지. 방어도 하면서, 하면서, 개구.
좋다.
아, 이빨! 나가. 제발, 삥나라. 제발. 그렇지. 이 새끼 어딜. 어디, 아! 안 돼! 안 돼!
Double kill.
안 돼! 야, 이 새끼야! 잠깐만! 잠깐만요! 어? 그렇지! 너도 나, 아니, 뭐야, 아, 왜 이렇게 약해, 이거?
Double kill.
안 돼! 잠깐만, 나 real, real, real 끝난 것 같은데? 아니지?
목표를 포착했다.
제발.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죠! 하지 마, 리얼로. 진짜. 진짜로. 어떡해! 어떡해! 아! 아, 됐다.
그만 경기를 끝내자.
나이스. 와! 씨발! 안 돼! 안 돼요! 아! <laughs> 다음, 다음 게임 윷놀이. 윷놀이입니다. 자, 갑니다.
거리요.
거리요! 이 짝으로.
개.
아, 개요! 나도 개 나오면 됐다, 이 새끼야. 그렇지, 그렇지!
개.
딱해!
요즘 것들 양보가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아이, 씨발, 닥치지 마세요!
유치요. 거리요.
아, 잠깐만! 이런 사기 없다.
Three.
와, 이거 존나 부리네, 진짜.
뭐.
뭐요?
거기서 낙이 왜 쳐나오냐고요.
음, 나.
아니 거기서 도가 왜
오.
죽어라 이 그러머니야.
나오냐고요.
그거 따위야 보면 안 되지.
아이 말이 안 되잖아요.
비지엠 소리 좀만 줄여주세요.
뭐!
아, 씨, 진짜 개 말이 안 되잖아요.
간대.
아이 개소리 치지 마세요. 아, 둘, 셋, 얼, 얼마 얼마 남네.
개. 간대.
아직 모른다. 아 이제 알 것 같아.
거리요.
알 것 같은데? 쫓아 쫓아가. 제발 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렇지!
음, 나.
야!
개.
나가 이 새끼야 나가.
옌병. 개.
빨리 빨리 지나가.
개.
아 얌얌스.
개.
패배를 인정하십시다. 끝났어 어차피.
유지요.
아 꼬린스. 나 근데 개댐은 사실 기대도 안 해. 어차피 질 거 알아. 하지만 최대한 오래 버틴다.
최대한 아, 남자의 싸움이다 진짜.
기대도 안 돼. 기대도 안 돼. 어! 야! 나! 예! 아이, 아이 반격.
와,
아이 선방 미쳤냐고! 새끼야! 아, 아, 안 돼. 인생 조졌다. 인생 조졌다. 살려줘! 살려줘! 어!
이것은 수류탄이요!
아, 이거 뭐라! 야! 아! 아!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이씨, 어떻게 이겨!
이건 진짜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 진짜.
아직 몰라, 아직 몰라.
<laughs> 이건 진짜 가능성이 없어 보여.
아니, 못 놈의 게임을 이렇게 못하는 게 없어, 미친년아! 아!
함께 복수하자.
아? 그래가지고? 아, 잠깐만, 미쳤어! 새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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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빨.
근데 이게 진짜인지 모르겠어.
이거 블랙잭 그냥 카드 뽑아갖고 이십일의 숫자 맞추면 돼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어, 그거밖에 없어요.
자, 간단하게 이십일을 넘어가시면 죽습니다.
사장님, 그랬다가 일기장에 진짜 털 밀린 고양이 올라온다니까요, 진짜로.
A는 일 또는 십일이에요. 그 다음에 킹, 퀸, 잭은 십이에요. 나머지 숫자는 숫자 그대로.
음.
그렇게 해서 이십일을 맞추시면 돼요.
막 내가 히트 치다가 이십일이 넘어갔다면 버스트라고 해서 그냥 지는 겁니다.
어, 버스트는 바로 그 아웃이에요, 아웃.
자, 이제 시작합시다. 야추토를 건 세계 대결. 피아노캣 응애 세력으로 만들어주마.
나 히또! 히또!
아, 앵보 현재 숫자 에이스와 사, 그 다음에 오가 나왔습니다.
아니야, 그 다음, 그 다음, 아니, 그 다음.
현재 상황 십과 육. 여기서 과연 프로 도박꾼이 될 것인가 아니면 안전하게 갈 것인가. 히또다 히또 간다.
가자!
패를
가자!
과연
열어주세요. 짜라! 버스트.
나는, 나는 당연히, 나는 당연히 스탠드지. 어, 이십.
딜러의 패는 여기서 과연 두둥탁.
마지막 한 번.
야!
아, 버스트!
이겼다!
이러면은 앵보가 득점.
이겼다! 이야! <laughs>
앵보 일, 피아노캣 영, 일 대 영.
응애 세력 딱해!
도구들이 지금 피추털 업하고 있거든요. 미쳤어요 진짜. 지금 응애캣, 응애캣, 응애캣 나오고 있어요 지금.
Good.
핑크 캣 나옵니다.
응애 세력.
이러다가 사장님.
아, 지금 피아노캣 현재 패 십오, 앵보, 앵보 끝났죠.
자, 보자. 아, 나 스탠드, 나 스탠드, 나 스탠드, 나 끝났어.
앵, 앵보 끝났어 이거.
나 블랙잭이요. 나 블랙잭이요.
사장님 여기서 사장님의 선택은 어떻게 되십니까?
뽑고 있어 지금.
잘 생각해봐. 사장님 여기서 사장님 스탠드를 하고 여기서 딜러가 버스트가 나면 사장님도 득점을 먹을 수 있어.
그렇네. 그건 또
아, 씨발. 딜러 일단 까고, 딜러 일단 까고.
십오가 넘어가면은 집니다 이거.
야!
팔, 십, 이십! 사장님 이러면 또 졌어요.
야!
이러면 또
비추털! 비추털!
지금 앵보가 지금 일 점만 더 먹으면 블랙잭에서 이길 수 있는 상황. 그럼 이제 이 대 이 상황이거든요. 겟앰프드에서 대가리 다 뚫리면서 쳐맞았지만 블랙잭에서 너무 유리하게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좋아, 좋아. 자, 이거 사장님부터 드릴게요. 사장님부터 고르셔.
사장님 과연 히트 갈 거야? 갈 거야?
히트.
Go!
오, 잠깐.
Go! Go!
고!
과연! 버스트! <laughs> 아, 일이, 일이 더 높아서 버스트가 나버렸어요 이거.
와, 이만하면 진짜로 이만하면 진짜
과연 앵보는 여기서 히트?
아.
스탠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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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앵보의 선택은 과연 히트!
히토! 히토!
히트!
오?
오, 이십!
어, 어! 스탠드!
이러면 앵보 지금 승률이 되게 높아졌어요.
스탠드, 스탠드, 스탠드!
지금 여기서 이제 딜러가, 딜러가 뭐가 나오냐에 따라 다릅니다 여기서. 과연
야!
연습 난 오늘 응애 피켓 핑크드 캣이 되었다.
딜러가 버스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앵보가 삼 대 영으로 블랙잭을 그냥 개털어버렸습니다.
무엇이가 허전하다. 앵보 다음에는 전신파티.
이거 완전.
이겼다! 마지막 한 게임 남았어, 이제.
오, 우리 이제 어, 또 딜러를 해준 우리 도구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 이제 블랙잭 아웃!
아유, 감사드립니다. 딜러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빨리 들어오세요. 진짜 죽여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털 싹 다 뽑힌다.
입어도 되겠.
그냥, 그냥 진짜 싹 다 뽑아버린다.
코리아 프렌드 누르시면 제 이름 뜨거든요. 거기다 조인하시면 돼요.
아! 죽이러 간다. 진짜. 진짜 조진다.
누굴 죽이면 되는 거지? 모르겠을 때는 둘 다 죽이면 돼.
나, 나 갈색이요.
나, 보, 나 보라색, 나 보라색.
나 갈색이요.
나 초록, 나 초록, 나 초록.
야! 어!
보면은 왼쪽에 저 손잡이도 있잖아요. 저 마크님
넌 못 지나간다.
원라인 다 부시면 돼요, 원라인.
왼쪽에.
야!
A few moments later.
야, 너네.
야!
원래 드린 거예요. 원래 드린 거.
흰색 어딨어? 흰색 어딨어?
소젠탄 건물로 막아놓은 거 봐.
흰색 마지막에 있어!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안 되겠어, 두 대.
정지하겠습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시즈 모드 아니었으면 한 명.
아니 저거 락카, 야 락카 진짜 하루를 걸려. 미쳤나봐. 하지마.
야, 락다운 잘하고 있어.
아니 시즈모드 부셔야 돼요.
하루를 걸려. 미쳤나봐.
저 끝나는데 뭐.
방어 모드라서 구천구백구십구 대 때리는데 우리.
으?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뭐해, 갈색 막아.
야, 아 씨발!
아야, 스카우트 스카우트 스카우트.
정지하겠습니다. 아, 미쳤다. 이거 어떻게 나가냐?
와, 야, 저건 좀.
락다 누구야?
아예 락다 너무 많이 해.
자, 갑니다. 너스. 나는 클로킹이잖아. 이. 어, 성수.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답이 없으니까 내가 길을 뚫어줘야겠다.
아니.
밑으로 가서 깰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좋아서 코뿔소. 좋아요.
어, 이백오십만?
못 지나가.
봉쇄죠?
어, 어, 못 지나가, 못, 못 지나간다, 미안해.
어찌나
야, 피켓 못 지나가냐? 야, 못 지나가냐고.
야,
앞뒤로도 못 가죠? 앞뒤로도 못 가죠? 붕, 이제.
그렇지!
갈색 어딨어? 갈색 어딨어?
이 새끼도 모른다!
야, 야, 이거 막아야 돼, 갈색.
이 새끼도 모른다!
야, 갈색 막아! 저 배럭 진짜다!
이 새끼도 모른다!
죽여! 야, 배럭 진짜 저 끝난다고 저거.
야,
지어! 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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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장님 이래돼 있거나 죽여갖고
배로!
야, 빨리 울트라, 울트라 길 뚫어!
아이고 맙소사, 우린 이제 죽었어.
아, 새끼야.
울트라 길 뚫어, 파란색!
배로 지으라고!
아.
아!
따보지고 어부지리로 멍니 게이득.
비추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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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들어갔고 인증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나 아기 피켓 털 다 깎임. 잉? 스티커스 돼버렸네. <laughs> 응애! 응애라고 해보세요. 응애! 응애!
드립니다. 응애, 응애, 나 아기 티켓 털 다 뜯겼어.
단장님, 변경 드렸습니다.
응애.
자, 오늘부터 저희.